안녕하십니까. 인천 중구 강화군 옹진군 국회의원이자 국민의힘 원내 수석부대표를 맡고 있는 배준영입니다. 인천 호텔 아트페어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총감독을 맡아주신 금보성 관장님, 조직운영위원장으로 수고해주신 조규창 작가님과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물건은 가진다고 말하지만 예술은 향유한다고 표현합니다. 향유는 누리고 가진다는 뜻입니다. 단순히 소유하는 것을 넘어 예술을 오랜 시간을 음미하고 예술가의 생각과 표현을 이해할 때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는 색다른 시각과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예술은 돈과 시간이 많은 상류층을 위한 것이라는 인식이 만연해 일반 대중이 예술을 찾아 접하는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오늘 개최되는 인천 호텔 아트페어는 이런 고정관념을 뒤집고 대중 모두가 향유할 수 있는 생활 속의 현대미술을 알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 아무쪼록 오늘부터 3일간 열리는 인천 호텔 아트페어가 대흥행해서 인천 시민들이 보다 폭넓게 예술을 향유할 기회를 얻을 뿐 아니라 한국 미술계 발전에도 기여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인천 호텔 아트페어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